알로하 하와이 브로 제이크입니다. 요즘 하와이 어때요? 두 번째 편으로 하와이 영어 캠프가 계획대로 진행이 되는지 알아볼게요. 이번 겨울에 영어 캠프를 준비하셨다 한국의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고 게다가 오미크론 변이까지 발생하는 바람에 취소하거나 내년으로 변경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오늘 캠프 시작하는 와이키키에 있는 팜스 잉글리시 스쿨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이라 일찍 와이키키에 나왔네요. 지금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팜스 잉글리시 스쿨은 로얄 하와이안 쇼핑센터 건너편에 위치해 있어요. 팜스 캠프가 위치해 있는 건물이에요. 여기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칠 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여기가 하와이 팜스 잉글리시 스쿨입니다. 오늘 캠프 첫날이고요. 아직은 아홉 시부터 아이들을 drop하기 때문에 아직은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사십구 분, 아직은 시간 전입니다. 여기 오시게 되면은 여기서 이 앞에다가 아이들 이름에다가 사인을 해주시고 온도를 측정하고 손세정제를 사용을 하고 그리고 입장이 됩니다. 이게 아이들 school 티셔츠예요.
캠프에 참여하는 아이들이 도착하기 시작하네요. 오늘은 캠프 첫날이라 그런지 아이들이 약간 긴장한 모습이에요. 캠프 직원이 좀 더 앞쪽으로 들어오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그래서
첫날 오면 school 티셔츠를 제공합니다. 이 셔츠는 캠프 참여하는 동안 계속 입어야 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오후에 야외 activity를 하기 때문에 다른 아이들과 구분하기 위해 필요하거든요. 올해는 코로나 여파로 영어 캠프가 진행이 될까 사실 걱정이 되긴 했지만 보시는 것처럼 적은 수의 학생이 참여하기는 했지만 이 년 만에 영어 캠프가 재오픈했습니다.
안녕하세요. Bathroom.
One sixty. Should be okay? Yeah? <laughs> Okay.
Yes, I'm so happy we have a four right now.
I know.
<laughs>
Yeah, but I
And then we have a one girl and three boys.
<laughs> I know.
Yeah, good.
Yeah, that she's so cute. <laughs> Yeah, I heard that the dad told me the flight is the Korea have have to the ten days quarantine.
Yeah, right now, right now.
But
So the actually the it was uh, ended the December eighteenth, but the the Korean government extended to the January sixth.
yeah, uh-huh. eighteenth. Mm. Oh, oh, I
So until the January sixth, all the entrants in Korea have to, they, yeah, yeah, even the Korean resident too.
오늘 캠프에 참여한 학생은 총 네 명, 캠프 입장에서는 더 많은 학생이 참여하길 바라겠지만 학부모님 입장에선 적은 수로 캠프를 진행하니 아이들에겐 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네요.
Wow, ten days.
many
지금까지 하와이 영어 캠프 현장에서 제이크였습니다.
들었어요? 손 소독하시고요. <clears throat>
This is for the winter. And then pick up, pick him up at three thirty. So this is
Um,
And
have a seat.